4번 형상 CAM 작업을 가장 일반적으로 작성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공개 문제 4번 오늘 세 번째 해보네요. 자, 시작 Manufacturing 들어가서 CAM General에 Mill Planar 이렇게 들어가시고, 자, MCS mill 우리는 원점을 좌측 상단에 그려왔으니까 안 바꿔도 되겠고 여기를 원점으로 할 거다 입니다. 자, 전체 안전거리를 상면에 대해서 100mm 해가지고 Z 100점으로 이제 나오게 할 것이고 확인. 자, 먼저 파트는 요 소재, 아니, 요 형상을 찍어주고 소재는 2교시에 우리가 딱 크기에 맞도록 만들어 올 것이다 이겁니다. 시험 칠 때. 그리고 기계 공구뷰 가서 공구를 자 10파이짜리 end mill을 1번 1번. 자, center drill hole making에 center drill로 가서 center drill을 2번. 그리고 standard drill을 8mm짜리를 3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정에 가서 공정으로 먼저 center drill로 우리가 한 1mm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거를 spot drilling. 이제 오늘 세 번째니까 기억하셔야 되겠죠. Center drill로 들어가겠다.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구멍을 선택을 이 위에 있는 이 소재 형상 위에 있는 걸 찍으면 확인하면 요 윗면은 선택 안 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사이클 요거 눌러서 자, depth 공구 팁 깊이 1 요것이 Z-1까지 들어간다는 말이고 확인. 여기서 dwell을 꺼짐해야 G81이 나오겠습니다. G81 사이클 확인. 밑에서 이속 및 속도를 자, S값 800에 이속률 50인데 일단 모든 것들을 진입 시에 한 반 정도, 이속률을 반 정도 이렇게 정해주는 것을 우리는 기본으로 하고 있고, 모의 가공을 했을 때 위에 이렇게 홈이 찍히는 정도만 확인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확인하시고 관통구멍을 peck drilling 스탠다드 드릴을 가지고 똑같습니다. 구멍을 선택을 요 위에 있는 선을 하시게 되면 확인, 확인, 윗면과 아래면 바닥을 또 안 쓸 거니까 지정 안 하셔도 되겠고, 사이클에서 확인해서 모델 깊이, 공구팁 깊이 이게 23 정도 되면 저는 한 25 정도 내려버린다 치고 22, 3 확인. 스텝 값에서 첫 번째 값을 2 적어주는 요것이 Q 값이 된다 그랬고, Q 값. 자, 그리고 나서 역시 이속 및 속도에서 사실 Q 값이 뭡니까 이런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수기 배우실 때 자세히 설명을 해달라고 하든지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800에 이송이 100이고 진입이 필요하다면은 그의 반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남겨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 우리 학교 내부에서나 시험을 여러분들 컴퓨터를 들고 가서 치는 경우는 7.5 버전이니까 operation 생성, mill planner에 face milling area 요걸 하시는 게 편하겠고, 요걸 하시게 되면 한번 해볼게요. 요걸 하시게 되면 10파이 end mill로 피니시로 들어가서, 자, 안과 밖이 완전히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절삭 영역을 바깥쪽 찍고 안쪽을 이렇게 찍으면 바깥에 다 가공하고 안으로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확인. 그리고 우리는 요런 면들을 깎을 때 한쪽 방향 가공하는 파트 따르기로 이 간격은 한 75% 해도 되겠고 일정하게 한 5mm 정도 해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너무 많으면 조금 더 한 7mm, 7.5mm 정도는 벌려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지금 안과 밖이 둘 다 4mm죠. 요거는 4mm. 그러니까 사이좋게 4mm를 가공하는데 2mm씩 해라. 3mm 이상은 강의를 때 안 깎기로 약속을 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밑에 이속 및 속도에서 800에 80 정도 되는 강을 가공하는 정도의 진입을 할 때는 40 정도 되는 요걸로 이렇게 계산했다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밑에서 위로 진입과 진출을 계속 반복을 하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다. 하나는 너무 많이 위로 올라간다. 하나는 여기서 구멍의 중심으로 안 내려온다. 이렇게 할 때 먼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공정을 줄이려면 우리는 이속 및 속도에서, 이속 및 속도가 아니죠. 비절삭 이동에서 우리는 급속 이송에서 급속이송에서 요 두 개 간격 공구축이라고 돼 있으면 그렇게 된다 했습니다. 영역 내는 요거는 이 말입니다. 바깥에서 바깥으로 가고 바깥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하는 영역 내. 그리고 이거 보세요. 여기에 지금 4번이나 생겼죠. 4번이나. 이렇게 4번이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에 4번이나 생긴 게 조금 줄이려면 두 가지가 있겠네요. 하나는 요거 공구 간격을 한 6mm, 7mm 정도 조금 넓히면 여기 4번 되던 것을 6mm도 지금 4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7mm 정도 해가지고 한 번 정도를 이렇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으면 좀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제 비절삭 이동해서 방금 얘기했듯이 다 안전 높이까지 다 이렇게 올라가는 진출을 안 하고 싶다라고 하면 최소 안전 높이 Z나 간격 절단면을 잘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역 내를 하게 되면 밖에서 밖으로 움직이는 애들, 요런 애들의 높이를 낮춰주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듯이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애는 이렇게 높이가 있는데 요거를 낮춰주고자 하면 영역 사이, 그러니까 바깥과 안을 같이 가공할 때 요거는 영역 사이 거를 위해서 간격 절단면 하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움직일 때 지금 보시면 너무 이렇게 붙어서 움직여서 좀 불안하다 싶으시다면은 요 선을 조금 늘릴 수 있겠는데, 요 진입의 길이를 늘리는 방법은 비절삭 이동해서 노란 선을 더 길게 만들겠다 이 뜻입니다. 비절삭 이동해서 진입에서 닫힌 영역은 안쪽 거고 열린 영역은 바깥쪽 겁니다. 일단 바깥쪽 거 높이를 한 10mm 정도로 10mm 정도 이렇게 높이면은 확인하고 계산하면 지금 현재 이 높이에서 이렇게 높아진다 이 말입니다. 높아진다. 닫힌 영역도 마찬가지로 내가 닫힌 영역도 마찬가지로 형상이 램프 말고 이게 비스듬히 내려가는 거 말고 일단 플런지 직선으로 내려가겠다. 대신에 높이를 한 10mm로 하겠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구멍을 파놓은 거에 중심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시작 드릴점, 사전 드릴점, 점 선택 해서 요 동그라미의 중간을 찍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이렇게 이제 비스듬히 내려가는 램프 방식을 했는데 계산 다시 해보면 요 구멍의 중심을 직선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예, 확인해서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의 가공을 해보면 예, 센터 드릴, 드릴부터 해서 드릴의 Q 값은 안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face milling area 이렇게 한 방향 가공으로 진입과 진출을 계속 반복하면서 마지막으로는 안으로 붙어서 한번 돌고 다시 두 번째 깊이로 똑같은 가공 순서로 이렇게 일정한 높이로 이제 가공을 하면서 바깥을 다 깎고 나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때 구멍의 중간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구멍의 중간으로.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가공이 다 된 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상태에서 코드를 뽑아서 코드를 TMV로 뽑든 아까 했지만은 기본 포스트 뽑든 뽑아서 이 코드에 해당하는 만큼의 코드를 필요하다면, 근데 CAM으로 한 거는 사실 이거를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우리는 그냥 밑에서 가공할 때 이런 시뮬레이션을 쓰니까 캔버스 같은 거. 그럼 이제 원점을 아까 잡아놨기 때문에 플레이하면 똑같이 되겠죠. 원점을 아까 잡아놨으니까 다른 상황도 거의 비슷하니까. 소재 크기가 만약에 가로 세로가 69, 70이 다르면 그거는 바꿔줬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것이 G코드로 방금 NX에 봤던 부분과 똑같이 가공을 하는지 보고 이상이 없으면 NC 파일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소재 크기나 이런 것들이 아까와 조금 다르다면 세팅을 새로 해줘가지고 가공을 했어야 되겠죠. 자, 실제 강의라면은 조금 더 천천히 깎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구가 큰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공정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윤곽을 다 치고 공구를 들어서 포켓으로 들어갈 때인데, 이때 들어갈 때 구멍의 중심을 향해서 딱 들어가는 게 그나마 안전하다 이겁니다. 그나마 안전하다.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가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3개 정도의 우리 밀링 기능사 예제를 모델링하고 이게 3번 정도 연습해 봤으니까 시간이 조금 줄어든다, 좀 편하게 된다 하는 걸 좀 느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제 반복 연습을 해야 되겠죠.
비즈상 영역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방금 그 비절삭 영역에서 적용했던 것이 비절삭 이동, 네, 그죠? 비절삭 이동. 비절삭 이동으로는 이런 걸 했습니다.
진입을 할 때 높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는 이제 안쪽은 직선으로 10mm 높이로, 바깥쪽은 기본으로 요 10mm 높이로, 시작 드릴점에서 사전 드릴점을 요 중간에 원을 찍어놨고, 시작 드릴점에서 급속이송에서 영역 사이와 영역 내를, 영역 사이와 영역 내를 요 간격 공구축이 아니고, 간격 공구축 하면 한번 갖고 안전 높이까지 올라가겠습니다. 한번 깎고 안전 높이까지 올라간다. 근데 그걸 안 하기 위해서 간격 절단면이나 또는 뭐 최소 안전 Z 이런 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됐습니까? 예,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한 것이, 예.
드릴 진입 한번 시작, 드릴 시작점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드릴 시작점, 그러니까 비절삭 이동에서 이런 거 설정했죠. 비절삭 이동에서 방금 진입 진출 시작 드릴점, 시작 드릴점에서는 제일 밑에 사전 드릴점을 눌러서 점 지정해 가지고 요 원을 찍어놔야 원의 중심으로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전 드릴점에서
예, 점 지정을 눌러서 요 원을 클릭.
전 지점을 누르고.
자, 위에 원을 클릭하든 이런 뭐 전체, 예, 위에 원을 클릭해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7.5일 때는 요렇게 한번 한다. 예, 우리 쓰는 버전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